책 읽기 좋아하게 만드는 우등생 엄마의 노하우. 안녕하세요. 동네 아줌마 노을커피입니다. 오늘은 책 읽기 이야기입니다. 워낙 해야 할 교재들이 많아서 책 읽기까지 제대로 챙기기가 참 어렵죠. 책만 많이 읽는다고 공부를 잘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뒤로 미뤄지는 집 많을 거예요. 하지만 책 읽기처럼 중요한 게 없잖아요. 아이들이 한 번씩 새롭게 공부 결심을 하거나 동기부여 받는 가장 쉬운 방법이 책인 것 같고 장기적인 안목을 갖추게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중요한 거야 다 아실 테고, 이렇게 중요한 책 안 읽는 아이를 위해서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 제가 했던 방법들과 주변 지인들 방법도 녹여서 몇 가지 떠들어 볼게요. 지극히 주관적입니다. 한 번은 제 동생이 저희 집에서 이렇게 자고 출근을 했어요. 그런데 본인 기준에 너무 충격적인 장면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침 7시쯤에 일어났는데 저희 큰애가 그때 소파에서 책을 읽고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때가 저희 애가 초2, 초3 정도 됐을 텐데 너무 놀랐다고. 이 집은 새벽부터 책 읽냐고 그러더라고요. 사실 그렇게 항상 열정적으로 챙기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대체로 참 열심히 챙겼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그래서 오늘 하는 내용은 책과 친구 되는 방법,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떠들어 볼게요. 그러니까 책과 친해지기, 책을 생활화, 그리고 엄마가 해줄 수 있는 것, 이렇게 세 가지요. 우선 책과 친해지기. 빌리면 500원, 100일 도전. 이게 무슨 소리냐? 이렇게 궁금하면 500원이 아니고 책을 빌려오면 500원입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책을 너무 싫어하는 경우에는 정말 시작이 참 어려워요. 핸드폰이 얼마나 재밌는데 책으로 유혹이 되질 않죠. 그래서 처음에는 그 학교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오기만 하는 거예요. 제일 재미있어 보이는 책 2권을 빌려오는 겁니다. 이때 책 내용은 묻지 않아요. 이 책은 왜 빌렸어? 이렇게 질문 간단히 하셔서 표지 사진이 웃기네? 이런 간단한 대화만 합니다. 그리고 매일 500원을 바로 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돈으로 보상하는 거 계속되는 건 저도 좋아하진 않는데 가끔 힘을 발휘할 때도 있죠. 그러니까 용돈이 평소 너무 많았다면 전혀 먹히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저는 용돈을 많이 안 주던 사람이라서. 아무튼 아이가 빌려오기만 하면 되니까 처음에는 도서관을 들러서 이렇게 휘리릭 아무거나 빌려 나와요. 그런데 이제 가끔은 시간이 남거나 혹은 정말 재미있는 표지를 발견하면 이렇게 살짝 떠들어 봅니다. 그리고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읽게 돼요. 호기심이 다 있어요, 애들이. 이렇게 100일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주말 빼면 거의 한 학기가 될 거예요. 이렇게 한 학기만 해보면, 아니면 한 달, 두 달 이렇게라도.
도서관 사용법도 익히고 도서관 어느 부분에 내가 좋아하는 책들이 있고 등등 여러 가지를 알게 되죠. 그리고 사서 선생님과도 친해지고 이런저런 책들을 표지라도 구경하면서 아이는 이제 책을 조금씩 읽게 될 거예요. 정말 책을 싫어하는 저학년 아이라면 이렇게도 한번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도서관에 같이 가기. 그러니까 학교 도서관을 이용해도 좋지만 요즘 워낙 주변에 도서관이 잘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주말마다 매번 책을 읽으러 또 빌리러 갑니다. 사실 저도 이건 매주 하진 못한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몇 번 가는 동안은 아이와 얘기도 하고 먹을 것도 사주고 이제 데이트를 하는 거죠. 아이가 책을 좋아하지 않아도 같이 나들이 가는 것처럼 느껴지게 재미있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1인당 5권만 빌려도 둘이 가면 10권이에요. 그러니까 매주 읽고 반납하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 책도 꼭 같이 빌리시고요. 이걸 학창시절 내내 하지 않으셔도 되고 초등 때 한 2, 3년만 하세요. 주말에 사실 이렇게 마트 가서 오래 장보지 말고 주말은 도서관에 가세요. 그러니까 장보기는 핸드폰으로 인터넷으로 꼭 필요한 것만 배달 받으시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매주 도서관에 가서 책 빌리기 너무 좋죠. 어린 시절을 떠올릴 때 주말에 도서관 가는 기억들이 떠오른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리고 책을 생활화하기. 우선 책의 좋은 점 세뇌시키기. 전에도 얘기했었는데요. 아이가 어떤 과목을 잘하거나 어떤 걸 잘 알거나 이럴 때는 많은 걸 책과 연관시켜서 말씀해 주세요. 그러니까 책을 많이 읽으니까 이런 걸 잘하네. 어떻게 이런 걸 알았어? 책을 많이 보니까 그렇구나. 대단하다. 이렇게. 애들이 직접 말은 안 하죠. 그래도 정말 내가 책을 읽어서 이걸 잘하는 건가? 그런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책을 읽으면 공부뿐 아니라 잡기에도 능하고 상식도 많아져서 그러니까 고지식한 지식인이 아니라 매력적인 사람이 된다는 것도 말씀해 주시고요. 애들이 교과목 책만 읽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음악, 미술, 체육, 음미체 관련 다양한 책들. 그래서 책을 읽으면 멋진 사람이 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들 동선에도 항상 책. 집을 깔끔하게 하시는 분들은 마음에 안 드실 것 같은데요. 저는 애들 키울 때 집이 이렇게 깔끔한 날이 거의 없었어요. 아이들 노는 곳, 식탁 위, 소파 위, 막 여기저기 아이들 좋아하는 책 널브러져 있었습니다. 냄비 받침이나 베개로 쓰면 어떤가요? 책은 여기저기 쓸 데가 많다. 저는 게으르기도 해서 그런지 여기저기 책 많이 두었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책을 생활화하는 것 중에서 또 하나, 그러니까 약속 장소를 거의 서점으로 잡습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조금 컸을 때는 아이와 만나는 것도 서점에서 만나요. 전 친구들도 거의 서점에서 많이 만났는데 아이들에게도 이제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럼 조금 먼저 가거나 뭐 한 사람이 뭐 늦었을 때 시간 낭비 안 하고 뭐 이것저것 볼 것이 많잖아요. 뭐 문구류라도 보고 신간들을 보면 얼마나 재밌나요. 그죠? 세 번째, 엄마가 해줄수 있는 것. 저는 애들 초등 때는 늘 학교 도서관 도우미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연초에 도우미를 뽑잖아요. 저는 큰애 초등학교 입학하면서부터 작은 애 졸업할 때까지 그러니까 한 10년은 했나 봐요. 뭐 도우미라고 해봐야 뭐 한 학기에 두세 번 정도 그 학교 도서관에 간 것 같아요. 그러면 학교 가는 날은 뭐 작은 애가 들러서 막 으시대면서 책도 빌리고 그랬죠. 그게 대단한 것도 아니지만 아이는 그러니까 도서관과 책을 조금 더 편하게 생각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엄마가 책을 읽을 때 스스로 정말 재미있게 읽어야 합니다. 아이들 읽어주는 거야 정말 뭐 워낙 뭐 잘 하실 텐데 본인들의 책을 읽을 때는 이제 얼굴 찌푸리고 계시죠. 근데 본인들의 책을 읽을 때도 재미있다고 티를 좀 내세요. 연기 좀 하시라고요. 저는 책 읽을 때 막 밥도 안 하고 청소도 안 하고 책만 읽은 적도 있었어요. 너무 재밌다고 하면서. 뭐 사실 밥하기 싫어서 연기한 것도 있는 것 같긴 해요. 시켜 먹고. 그만큼 재미있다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들 책을 고학년이 올라가도 아이가 원할 때까지 읽어주셔도 됩니다. 6학년까지 읽어주는 집도 제가 들어봤고요. 저는 3, 4학년까지는 많이 읽어준 것 같아요. 그리고 중고등이 들어가면 이제 엄마도 아이의 희망 전공에 관심을 좀 갖고 관련 주제도 찾아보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도서관에 가면 그 잡지도 이제 한 번씩 이렇게 떠들어 보시고요. 저는 큰애 고등 때는 그 초전도체 책도 읽고 생명 관련 책도 같이 읽어본 것 같아요. 아이가 이제 권해서 읽어보기도 한 것 같고, 그러니까 평소 관련 주제를 찾아서 이렇게 메모해 두시면 정말 좋지만 뭐 그렇게까지는 못 하시더라도 뭐 수행평가나 세특 쓸 때, 그러니까 주제 잡을 때 같이 얘기가 통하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엄마도 아이 관심 주제, 도서도 가끔씩 살펴봐 주세요. 저는요, 그러니까 어떤 방법을 했더니 갑자기 아이가 공부를 잘하더라, 뭐 이런 거 잘 안 믿고 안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아이를 움직이려고 한 가지를 바꿨다고 그게 계속 잘 될까요? 한두 번은 할 수 있겠지만요. 환경이나 엄마의 말과 행동, 선생님 말씀, 친구들 등 여러 가지가 다 영향을 주겠죠. 그러니까 책 읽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책 읽기 싫어하는 아이가 어떻게 하나의 방법으로 싹 바뀌겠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시도해 보시고 효과 좋은 잘 맞는 방법들을 찾아보세요. 그래서 찾은 방법들 여러 가지를 꾸준히 유지하면서 아이가 평생 책과 친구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뭐 힘든 날도 있겠지만 그래도 방향을 잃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면 아이들도 책 좋아하는 사람으로 자랄 거예요.
그리고 책 좋아하는 친구가 사실 결국 공부도 잘합니다. 아, 이런 거 귀찮은데 굳이? 뭐 이런 생각이시면 아이들이 열심히 공부하시길 바라지도 마시고요. 아이들도 굳이? 이런 생각하며 지낼 겁니다. 우리 아이 제일 친한 친구는 책. 같이 노력해봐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